깻잎 세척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 녹차예요. 녹차를 넣고 물에 우려주세요. 한 30분 정도만 우릴게요. 녹차 티백으로 하셔도 괜찮아요. 녹차가 다 우러났어요. 이제 건더기는 걸러줄게요. 건더기를 다 걸러냈으면 여기에다 깻잎을 담궈주세요. 이렇게 5분 정도 담궈 놓을게요. 깻잎은 식탁 위에 명약이라 불릴 정도로 영양이 풍부한 채소예요. 깻잎을 자세히 살펴보면은요, 잔털이 많은 걸 볼 수 있어요. 이 잔털에는 이물질들이 부착되기가 쉽겠죠. 그래서 깻잎에는 이물질들이 많이 붙어 있다고 해요. 이 이물질을 제거하고, 또 저 같은 경우는 농약을 사용하지 않고 깻잎을 키웠기 때문에 농약 걱정은 없는데, 혹시라도 농약이 걱정되신다면 녹차 우린물에 세척을 해주면은요, 농약하고 이물질이 제거가 잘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방법으로 깻잎 세척을 하세요. 이렇게 한 장씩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깻잎을 여기서 한번 세척을 대충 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이물질들이 많네요. 이제 흐르는 물에서 깨끗이 닦아주시면 돼요. 깻잎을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깻잎은 이렇게 짙은 녹색을 띠는 게 좋고요. 혹가다 붉은색 반점, 검은 반점 있는 게 있어요. 저희 거에서는 지금은 보이지 않는데 가끔 저도 세척을 하다 보면 그런 게 보이거든요. 아, 여기 있다. 이렇게 붉은색이나 검은색 반점이 있는 거는 피하는 게 좋아요. 싱싱한 깻잎은 향이 강하고요. 잎의 잔털이 선명하고 까칠한 것이 좋다고 해요. 깻잎 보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보관하는 방법은요, 깻잎은 쉽게 건조해지기 때문에 수분 유지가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종이타월에 물기가 있어도 괜찮아요. 씻어서 물기 어느 정도 뺀 다음에 이렇게 키친타올에 싸주세요.
랩에다가 싸서 보관을 하셔도 되고 이런 비닐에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냉장고 야채실에 보관을 하면은 수분 유지를 최대한 오랫동안 할 수가 있다고 해요. 그래도 깻잎은 신선도가 떨어지면 맛과 향이 약해지기 때문에 빨리 드시는 게 좋다고 하네요. 깻잎의 영양과 효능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철분 하면 깻잎을 떠올릴 정도로 철분 함량이 매우 높은 채소로 빈혈을 예방해주고 성장기 아동의 발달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해요. 시금치보다 2배 이상의 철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깻잎 30g을 먹으면 하루에 필요한 철분 영양이 해결이 된다고 하고요. 식물성 색소 플라보노이드의 종류인 루테올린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몸의 염증을 완화시켜주고요. 항알레르기 효과가 있어서 기침이나 콧물, 재채기 증상을 완화시켜준다고 해요. 깻잎에 있는 항암물질 피톨은 암세포와 병원성 균을 제거하여 면역 기능을 강화해 준다고 해요. 효능의 첫 번째로는요, 혈관 건강인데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액의 순환을 원활하게 해서 고혈압, 동맥경화 등의 혈관 질환을 예방해주고요. 콜레스테롤의 배출을 도와준다고 해요. 두 번째는 뼈 건강인데요. 칼슘이 시금치보다 5배나 많아서 뼈 건강 증진은 물론 골밀도를 촘촘하게 해주고요. 골다공증 등 뼈 관련 질환을 예방해 준다고 해요. 세 번째는 눈 건강인데요. 루테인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망막 세포의 손상을 억제하고요. 노화로 인한 시력 저하와 황반 변성을 예방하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해요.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백내장, 안구 건조증 등 눈 건강 질환을 예방하는데 도움을 준대요. 네 번째는 항암 효과인데요. 천연 항암제라 불릴 만큼 항암 효과에 뛰어난 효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발암의 원인이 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작용을 해서 위암, 대장암 등의 암 예방에 탁월한 효능이 있대요. 피톨이란 성분은 암세포만 골라서 파괴를 하기 때문에 항암 효과가 뛰어나다고 하네요.
그 밖에도 면역력 강화, 빈혈 예방, 고혈압 예방, 피부 미용, 노화 방지, 장 건강, 소화 촉진, 식중독 예방을 해주는 효과도 있어요. 오늘은 깻잎을 세척하고 또 어떤 게 좋은 깻잎인지 알아봤고 보관하는 방법, 효능에 대해서도 알아봤어요. 제가 깻잎을 수확할 게 정말 많아요. 그래서 이걸 첫 번째 영상으로 하고 이제 깻잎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 계속 올려드릴 거예요. 몇 편이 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제가 벌써 다음 영상을 찍어 놨거든요. 깻잎 김치라고도 하고 양념 깻잎이라고도 하더라고요. 저만의 방법인데 굉장히 맛있어요. 진짜 밥도둑이거든요. 제가 두 번째 영상에서는 그 밥도둑 깻잎 김치 겸 양념 깻잎 소개시켜 드릴게요.